점심 식사 장소인 호텔까지 가는 경로 지도다. 떠나기 전에 다시 한번 보는 시기리아 바위다. 보이는 성곽은 시기리아 왕궁의 외성 성벽인 것 같다. 식사 장소인 산다디아 호텔에 다 온 것 같다. 멀리 보이는 산은 우리가 머무르고 있는 호텔 뒤의 산이다. 뜻밖의 호텔로 가는 길에 Sri Lanka 왕 도마뱀을 만났다. 지나갈 때까지 버스는 잠시 멈춰섰다. 호텔 내부도 둘러본다. 이곳에서 폴론나루아까지 가는 경로 지도다. 약 1시간 15분 정도 걸릴 것 같다. 미네리아 국립공원 부근을 지나가고 있다. 안내인의 설명을 들어본다.
네, 그 독립공원 안에 코끼리 그리고 물소, 큰 사슴, 작은 사슴, 곰, 치타, 호랑이는 없고요. 치타 있습니다. Sri Lanka에. 치타 그런 공작새 새들 많습니다. 거기 사파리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가끔 코끼리들이 이 길 앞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갈 때는 모르지만 올 때는 가끔 그 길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때 야생 코끼리들 구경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폴론나루와는 11세기에 아누라다푸라 왕국을 멸망시킨 인도의 타밀족 국가 촐라 왕조의 거점 도시였다. 촐라 왕조가 Sri Lanka를 점령한 뒤 70년 후에 스리랑카 싱할라족이 이곳 폴론나루와를 다시 점령하게 된다. 폴론나루와를 점령한 싱할라족 비자야바후 1세는 이곳에 폴론나루와 왕국을 세웠다. 그러나 타밀족 촐라 왕조의 침략이 현재 Sri Lanka의 타밀족과 싱할라족 사이는 갈등의 역사적 배경으로 이어졌다고 한다. 우리는 불교 국가인 폴론나루와 왕국이 지배하던 11세기에서 13세기까지의 문화 유적들을 순례하고 탐방하게 된다. 이 지도는 우리들이 순례하고 탐방할 곳을 표시한 지도다. 먼저 폴론나루와를 이해하기 위하여 고고학 박물관부터 가보게 된다. 고고학 박물관에 도착했다. 고고학 박물관과 왕궁 부근의 지도다. 고고학 박물관은 주로 폴론나루와 왕국이 번영했던 시대상을 엿볼 수 있는 유물들을 전시하고 있다. 이 사진은 인터넷에서 캐치한 것이다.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 촬영하지 못한 것이 아쉬웠다. 박물관 주변의 풍경이다. 먼저 관개 농수로 시설을 둘러본다. 12세기 때 파라크라마 바우 왕이 건설한 것이라고 한다. 파라크라마 바우 왕은 가장 큰 호수도 만들고 호수 간의 연결수로와 관개 농수로 시설을 정비하여 농사 짓기에 편리하도록 하였다고 한다. 이때가 농업 발전이 절정기에 이른 때였다고 한다. 지금도 Sri Lanka에서는 제일 유명한 쌀은 이곳 폴로나루아에서 생산된다고 한다. 스리랑카 사람들은 이때가 가장 행복하게 살았던 때라고 한다. 얼마나 행복했던 시절이었는지는 모르지만은 Sri Lanka에는 다시 한번 파라크라마 바우 시대로 가고 싶다라는 노래도 있다고 한다.
왕궁의 유적지가 있는 곳으로 출발하였다. 폴론나루와 왕국은 13세기에 인도 동부 칼링가 마가가 이끄는 새로운 힌두계 침략자들에 의해 무너졌고 이에 따라 싱할라인들은 남부로 대거 이주하게 되었다고 한다. 지금은 그 유적만 남아있다고 한다. 성채 입구에 있는 니상칼라말라 왕이 세운 비석이다. 성벽의 벽돌은 원래 모양 그대로 것이라고 한다. 이 성벽은 성채를 덮고 있는 긴 벽과 연결되어 있다고 한다. 차창으로 보는 성 안의 풍경이다. 왕궁 주변을 둘러본다. 이곳 성채에는 비자야 바후 왕과 파라크라마 바후 왕의 왕궁 당지가 있었다고 한다. 역사 연대기에 따르면 1000개의 방, 무도장, 연회장, 그리고 여러 부속 건물이 있었다고 한다. 현재 남아있는 주요한 세 가지 유적은 파라크라마 바후 왕의 궁전과 회의실, 그리고 로얄 목욕탕이라고 한다. 성채와 왕궁의 안내도다. 파라크라마 바후 왕의 궁전이다. 높이는 30m로 7층 규모의 건물이었다고 한다. 공사는 7년 7개월이 걸렸다고 한다. 궁전 유적과 그 주변의 풍경이다. 궁전의 안내도다. 궁전 유적이 있는 곳으로 가본다. 터만 남아있는 노비와 접견실, 그리고 그 뒤로 벽돌로 된 2층 높이의 궁전 구조물 골격만 보인다. 접견실이라고 표시된 중앙에서 사방을 둘러보는 풍경이다.
궁전 내부로 들어가 본다. 궁전 내부의 벽을 보면 벽돌에 해벽을 바른 흔적이 있다. 해벽 상부에는 장식도 남아있다. 12세기 당시에는 전체적으로 방 52개와 2개의 거대한 홀을 가진 궁전이었다고 한다. 남아있는 건축물의 골격을 보면 모두 벽돌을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그런지 12세기의 건물 유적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것 같다. 벽돌 사용은 아누라다푸라 왕국에서 유래되었고 당시 벽돌을 사용하는 건축 양식은 돌을 사용하던 것보다 쉽고 공기를 단축시킬 수 있어 매우 인기를 끌었다고 한다. 이 벽돌 건축 양식은 폴론나루와 왕국에서 절정에 달했다고 한다. 궁전 뒤쪽의 풍경이다. 건물의 기초석들이 남아있는 것 같다. 주변을 둘러보는 풍경이다. 서쪽에서 둘러보는 궁전을 중심으로 하는 유적이다. 궁전의 남쪽이다. 회의실이다. 안내인의 설명을 들어본다.
여기서 앉자고 그 나무 기둥 있잖아요. 그 돌 기둥 있잖아요. 기둥마다 그 양반들의 이름이 있습니다. 여기 와서 양반들이 거기가 와서 세워야 돼.
아,
세워가지고 예, 그때 와서 왕은 여기서 회합니다.
뭐 글씨 새겨져 있어. 뭘 그지?
그 파라크람바후 왕의 회의실입니다. 예, 올라가서 가서 보면 이게 회의실인데 이 앞에 여기 앞에 무스톤 있습니다. 무스톤.
회의실의 1층 기단은 다양한 코끼리 모습이 새겨져 있고 그 위로 사자상이, 그리고 세 번째 기단에는 춤추는 난쟁이상이 부조되어 있다. 코끼리와 난쟁이상은 힌두교의 영향을 받아 부조한 것으로 보인다. 회의실 입구 주변의 풍경이다.
회의실에 대한 안내판이다. 계단과 기단이 아름답게 장식되어 있다. 계단 맨 아래에 있는 문수동이다. 아누라다푸라의 문수동과는 다르다. 계단을 따라 회의실 위로 올라가 본다. 회의실 끝에서 보는 주변의 풍경이다. 좌측에 보이는 길을 따라가면 왕실 목욕탕으로 갈 수 있다. 기둥과 바닥만 남아있는 회의실 유적이다. 내려가면서 계단을 자세히 살펴본다. 다음 순례 장소는 불치사가 있는 쿼드랭글 구역이다. 왕궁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다고 한다. Sri Lanka에서 불치사리는 각별하다. 이는 왕국의 정통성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다. 불치사리는 옛날 우리나라의 왕실 옥새보다 더 소중히 여긴다. 불치가 있는 왕도는 국가 통치의 정통성을 갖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한다. 그래서 불치가 인도에서 옮겨온 이후 수도가 옮길 때마다 불치사리도 함께 옮겨갔다. Sri Lanka의 옛 수도마다 불치사가 있는 것은 그 때문이다. Sri Lanka 왕국의 마지막 수도였던 캔디에는 현재 불치를 모신 사원이 있다. 영국의 통치하에서 수도를 콜롬보로 옮길 때 불치사리도 함께 옮겨가야 했지만 Sri Lanka의 마지막 왕족의 수도였기 때문에 지금까지 캔디에 불치사리를 모신 불치사가 있다고 한다.
세동의 불치사 전각이 있는 쿼드랭글 구역의 안내도다. 쿼드랭글 구역 입구다. 입구의 비석부터 살펴본다. 사람, 까마귀, 개가 새겨진 비석에 대한 안내인의 설명이다.
사람 있고 개 그리고 까마귀.
개, 닭의 개.
까마귀 있잖아요. 여기 뜻은 개하고 까마귀 있잖아요.
아, 이 밑에가 개고 이게
여기 뜻은 사원 물건들은 도둑질 하시면 다음 세상이 까마귀 아니면 개 된다.
개처럼 태어난다.
그 뜻입니다.
오.
네.
야.
지금은 출입구로 사용하고 있지만 유적지인 동문의 계단을 올라가 경내로 들어가게 된다. 동문에서 둘러보는 경내 풍경이다. 쿼드랭글 구역을 자세히 표시한 안내판이다. 먼저 안내인의 설명을 들어보기로 한다.
그래도 원형이 많이 보존되어 있네.
여기. 네, 처음에는 부처님 지살은 기원 후 3세기 때 아누라다푸라 쪽으로 모시고 왔습니다. 인도의 브라흐마다타 왕하고 왕의 공주하고 사위를 모시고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스르무니아 사원 있었잖아요. 이스르무니아 그 발자국이 있었던 사원이 거기에서 모시고 700년 동안 거기서 모셨습니다. 근데 10세기 때 졸라 왕국들이 공격하셨기 때문에 스님들은 부처님 지살이 모시고 비해 나갔었습니다. 졸라 왕국들이 그 1300년 된 수도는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옮겨가지고 70년 동안 여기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70년 후에 Sri Lanka의 남측에 있었던 왕 가족의 아이 위제바후는 아이가 여기 군대 만들어가지고 와가지고 여기 졸라 왕국들하고 싸워가지고 이겼습니다. 이겨가지고 Sri Lanka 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그 인도 소속이었어요, 여기가.
예. 인도 남측에 했는데 그 70년 후에 그 Sri Lanka 왕이 왕이 됐기 때문에 스님들 비에 모시고 있었던 부처님 지살은 얼른 그 왕한테 갖다 줬습니다. 이 지살은 모시고 있어야 왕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왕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얼른 갖다 준 다음에 그 왕은 저기 아타다게 만들었습니다. 그 돌 기둥 보이는 데 있잖아요. 돌 기둥 보이는데 그 아타다게 만들었습니다. 그 아타다게는 아타는 8개입니다. 예, 다는 치아입니다. 개는 집입니다. 예, 치살이 모시는 집이에요. 그게. 그 아타다게라고 불리는 이유가는 부처님 지살이 한 과하고 다른 살이 일곱 과 모셨기 때문에 아타다게라고 했습니다. 거기 계속 부처님 지살이 모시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왕이 돌아가신 다음에 바라크라마바후 왕이 돼가지고 바라크라마바후 왕은 무조건 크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Sri Lanka에서 가장 큰 인공호수도 계속 만들었던 왕이에요. 그러니까 그 불치사가 조그맣게 보여가지고 자기가 바로 앞에다가 이 건물 만들었습니다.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 건물 만들었습니다. 거기 계셨던 부처님 지살은 이쪽으로 모시고 왔습니다. 모시고 와가지고 여기서 모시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왕 돌아가신 다음에 니상가말라는 왕이 돼가지고 자기도 뭐 해야 됐기 때문에 자기가 이 건물을 만들었습니다. 이 건물은 헤타다게라고 합니다. 헤타다게.
80.
부처님한테 그 잘해주려고 왕들이.
누가 누가 잘하나 내기.
네.
그러니까.
헤타다게 이 건물은 60일 만에 만들었다고 합니다.
60일?
예, 믿을 수가 없지만.
두 달 동안 저거를?
예, 예, 60일 만에. 사람들 다 모여가지고 만들 수도, 예, 할 수도 있어요.
많은 사람이 동원됐겠지 뭐.
그러니까 여기도 헤타다게라고 합니다. 헤타는 60입니다.
요즘 말로 돈만 있으면 다.
헤타는 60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눈에 불치사 세 군데, 예, 예불할 수 있습니다.
돈 있는 자가 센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여기 그때 알라하는 비리온 학교 있었습니다. 그 알라하는 비리온 학교 Sri Lanka 스님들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스님들도 와서 인도의 나란다 학교처럼 스님들도 오셔가지고 여기 공부했습니다. 그때 저쪽에 있는 불탑은 제국기 스타일로 만들었던 불탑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있는 돌책 있잖아요. 이 불치사 만들었던 니상가말라 왕이 했던 거 다 거기 적어 있습니다. 옛날 말로. 예, 다 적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이 불치사 세 군데입니다. Sri Lanka에 한 군데 불치사 세 개 있는 곳 여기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살인 어디 지금 모셔놨어요?
예. 그 산은 여기 안에 모시고 있었습니다. 이 안에.
지금.
지금은 캔디 모시고 있잖아요.
내일.
여러 군데 들렀잖아요. 여러 군데 들렀다가 마지막 왕이 캔디 살았기 때문에 지금 캔디에 모시고 있습니다. 지금 지사를. 예. 내일 우리 가요 캔디. 그러니까 캔디 가기 전에 여기 부처님 지살이 모시고 있었습니다. 여기 그때 주무셨구나.
네.
예?
<laughs> 잊어먹었.
<laughs> 네. 네, 네. 첫 번째 왕이 스님들은 설법하실 때 이 안에서 들었습니다. 네.
아, 관세음보살상도 있고.
네, 관심보살 모습. 스님.
최초로 세운 아타다게 전각 유적부터 가본다. 정면에서 보는 아타다게 유적이다.
신발 벗고, 모자 벗고,
신발 벗고 안에 갈 수 있습니다. 예. 여기 입구에서 신발 벗어야 됩니다. 그거 아니라 여기 물 발 닦아가지고 안에까지 들어갔습니다.
발 닦는 거.
안내판과 벨리카라 비석이다. 벨리카라 비석은 비자야바후 1세 왕이 반란을 진압한 후 세운 비석이라고 한다. 밖에서 아타다게 정각의 유적을 둘러본다. 와불을 모셨던 불전이라고 한다. 그 주변도 둘러본다. 보살을 모셨던 성전이라고 한다. 와불전 앞에서 경내의 유적들을 둘러본다. 니상칼라마 왕이 경전을 듣기 위해 세운 나타만타파 정각이라고 한다. 바타다게로 가면서 둘러보는 유적들이다. 북쪽 정면에서 보는 바타다게 정각의 모습이다. 2층의 기단과 부처님 상이다. 2층 기단의 계단을 살펴본다. 맨 밑바닥에는 문스톤이 있고 계단 좌우에는 수호신장인 가드스톤이 있다. 계단마다 춤추는 난쟁이가 부조되어 있다. 문스톤도 변형된 것을 보면 힌두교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다.
북쪽의 부처님 상이다. 뒤 중앙에는 원형이 훼손된 스투파가 있다. 원형 통로를 따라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 본다. 파손된 동쪽의 부처님 상이다. 1층 기단과 통하는 동쪽 계단이다. 남쪽의 부처님 상이다. 남쪽 계단 주변도 살펴본다. 투파라마가 보인다. 폴론나루에서 유일하게 지붕이 남아있는 유적이라고 한다. 서쪽의 부처님 상이다. 계단 위에서 보는 서쪽 경내 풍경이다. 북쪽의 부처님 상과 그 주변을 다시 둘러본다. 2층 기단 계단 위에서 둘러보는 경내 풍경이다. 하타닥의 안내판이다. 하타닥의 첫 번째 문인 현관에서 전실문 주변을 둘러본다. 전실로 들어가 전실 내부와 주변을 둘러본다.
입상부를 모신 후실이다. 내부를 자세히 살펴본다. 마지막으로 다시 현관으로 뒤돌아가면서 주변을 둘러본다.